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연세대학교 체육관에서 연세대학교와 건국대학교의 맞대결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이재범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베스트 파이브 건국대학교입니다. 김도현, 박상우, 조환희, 최승빈, 프레디 선수가 먼저 출발을 하겠습니다.
뭐 지금 어, 선발 라인업에서는 이제
자, 연세대학교 홈팀입니다. 이민성 선수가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 선발 출전을 하고요. 김보배, 이주영, 유기상, 이규태 선수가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윤호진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일 쿼터 시작됐습니다. 자, 연세대학교 파란색 유니폼 오른쪽에서 왼쪽이에요. 먼저 공격 이후에 유기상 석점포.
하하! 지난해 플레이오프
최승빈, 건국대학교 점퍼 바스켓 카운트 득점 인정. 추가 자유투입니다. 자, 최승빈 선수가 마지막에 자세가 좀 무너졌다 싶었는데 이게 들어갔어요.
운이 조금 따를
이주영 점퍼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보배, 그리고 직접 두 점 성공합니다. 프레디를 앞에 두고 조환희 driving, 그리고 조환희가 올립니다. 두 점 득점. 조환희의 driving,
연세대는 또 저지를 해야지 어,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저 선수가 신나면 무서워질 수 있어요. 바스켓 카운트. 이번엔 유기상이
건국대가 지난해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어, 준비하는 시간이 좀 길었으니까 그때 준비할
공격으로 넘어왔습니다. 김보배 돌파 레이업 두 점. 아, 김보배가 프레디와 대결에서 자신감.
했다면 물론 김보배 선수가 득점이 되, 되긴 했지만 외곽에서 공을 잡는 연세대가 공격 리바운드도 많이 잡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Alley-oop 플레이!
오!
완벽한 호흡이었습니다. 야, 김주영 선수와 김보배 선수의 시너지가 여기서 나오는군요.
와,
<laughs> 자, 물론 실수도 있었지만 과감한 리바운드 연세대학교 다시 앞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끊어내는 건국대학교 조환희 rim attack 두 점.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채형 뿌려줬고 middle jumper bank shot 정확합니다. 이규태. 야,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프레디가 인사이드에서 블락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프레디가 이겨냅니다. 본인의 오늘 첫 득점 프레디. 이규태 슛모션 이후에 접근 점퍼 bank shot 이번엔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강지훈 putback 두 점.
그렇죠.
김도현 다시 김준영, 최승빈. 최승빈 림으로 향합니다. 오, 들어갑니다.
오!
야, 이게 들어갔어요. 십팔 대 십사 이렇게 일 쿼터는 마무리됩니다.
있습니다.
특히 신인 선수들은 예, 숨이 좀 트이는 시간이 필요해요. 윤호진 감독이 또 안성훈 선수를 좀 기대해달라고 했는데 한번 또 보죠. 석점이에요.
오!
들어갑니다. 김도현 선수의 쓰리 이어갑니다.
두 포인트 뒤져 있는 상황. 이규태 밀어넣고 bank shot. Bumping 이후에 바로 건국대학교 post up. 인사이드 블락. 휘슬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연세대학교 속공기배 왼쪽으로 뿌려줍니다. 유기상 바로 쐈어요. 꽂아넣습니다. 쓰리 포인트. 경험합니다. 이규태가 자신있게 못 올라갔어요. 속공 건국대학교 두 점 마무리. 김도현 사 초. 자, 림을 봐야 돼요. 먼 거리인데요. In and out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putback 두 점. 야, 이주영 선수가 골냄새를 맡았어요. 실한 리바운드 자원들을 제압하고 있어요. 프레디 두 점. 프레디가 모처럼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왼쪽 이민서 top에서 유기상 쏩니다. 깨끗합니다.
아하.
쓰리 포인트 세 개째 유기상. 그리고 점수가 열두 점 차. 오늘 경기 최다 점수 차까지 벌어집니다. 자, 예.
연세대는 확실히 유기상 선수, 선수가 터져야지. 아,
다시 김준영. 김준영 드라이브 림으로 향합니다. 두 점. 자, 순간 상대 빈 이주영 오픈 석점 들어갑니다. 이주영 선수의 대학무대 첫 번째 석점입니다.
이주영.
최승빈 석점 갑니다.
아하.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최승빈. 유기상 외곽으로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쓰리 포인트 이민서.
하하.
야, 킥아웃 패스를 잡고 그대로 쏘았습니다.
연세대가 일 쿼터 때 삼 점 슛 아홉 개 중에 한 개밖에 넣지 못했었거든요.
예, 육 들어왔단 말이죠. 이민서 돌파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그리고 먼거리 석점 이주영. 자, 하나 터지기 시작하니까 또 하나 터지는군요.
와.
<laughs> 그리고 저 다시 홍상민 쪽 인사이드에서 프레디 앞에 두고 두 점 득점. 자, 오늘 나온 일 학년 선수들마다 오 초 남았습니다. 이주영, 이주영 floater 두 점. 여기서 이렇게 침착할 수가 있습니까? 이주영의 두 점. 자, 연세대학교가 이 쿼터까지 오십이 쿼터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오십 대 삼십일로 마감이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뒤에
파울 네 개 되어도 어, 아꼈다가 선수가 파울 관리하면서 이십 분 버텨야겠죠.
그렇죠. 아, 돌파가 됐어요.
아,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아, 그 패스 two-hand 덩크 김보배. 기록상은 또 덩크로 인정이 될 거예요.
네.
왼쪽으로 빼줬습니다. 그리고 올려봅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아. 아, 건국대가 답답했었는데.
이지 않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김보배 밀고 들어갑니다. 터프 샷. 오, 이것도 들어갑니다. 불발 최승빈 리바운드. 그리고 훅 샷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프레디. 최승빈. 김준영이 돌아와서 쏩니다. 또 들어갔어요.
아.
석점포 두 개째. 아, 그리고 바로 공격으로 가면서 이규태 득점.
프레디 앞에 놓고 레이업 두 점.
<laughs>
아, 이채영 선수의 대담함이 돋보였던 순간이었습니다. 이주영 다시 이어받습니다. 다시 이규태 뱅크 shot 득점 성공.
아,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규태 선수가 올해 대회를 준비하면서
이민서. 자, 스텝 백 이후에 석점. 이민서도 쓰리포인트 두 개째 꽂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이 볼이 이주영에게, 그리고 이민서 레이업 두 점 성공으로 연세대학교 점수를 더 벌려나갑니다.
갔다 왔던 이유만으로 유일하게 또 대표팀 비자가 안 나와가지고
홍상민 그리고 다시 이주영, 이주영 석점 또 들어가요. 쓰리포인트
선수 던진 능력, 아, 정말 좋습니다.
먼 거리에서 해냈고요. 프레디 두 점.
아, 지금 또 이제 조한희 선수가 프레디 선수, 오!
오, 들어갈 뻔했어요. 조한이.
작년에 예, 플레이오프 때 이렇게 슛이 들어갔었거든요.
그렇죠. 마지막 순간에.
<laughs> 네네.
네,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두 팀의 오늘 경기는 이제 사 쿼터로 이어지겠습니다. 이제 않았던 아쉬움. 잘 잘라 들어옵니다.
아하.
그리고 득점까지. 이민서 마무리.
아, 센스 또 보여줬습니다.
네. 호흡 맞춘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자, 모처럼 미들 레인지 최승빈.
그렇죠.
기회가 많군요.
네.
홍상민 안쪽 아무도 없어요. 가볍게 두 점. 강지훈. 존경심을 또 표해주는 양팀 선수들입니다. Middle range jumper 깨끗합니다.
아하.
홍상민 점 약간 빗나갔고요. 리바운드 홍상민. 연세대학교 앞으로 길게 어느새 안성우가 와 있었어요. 안성우 두 점. 아, 안성우 대단합니다.
아하.
선수가 찾아왔어요. 자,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이규태 석점 들어갑니다.
아하하하하.
결국 석점으로 마무리 짓는 연세대학교.
본인 벤치 쪽에서 공격하는 게 아니라 반대 벤치에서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게 어, 조한희 선수도 삼 점 넣었고요.
조한희 선수의 석점이에요. 네, 그렇죠.
이번 네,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공격 진영을 바꿨다고 합니다.
예, 케이비엘에도 똑같이 적용이 됐어요.
아,
이번 시즌에도.
맞습니다. 네.
네, 나가고 있습니다. 박상우 옆으로 조한희 올립니다. 조한희 두 점.
조한희 선수가 사반칙 상태에서 삼 쿼터부터 나가.
사 분 정도 남아있는 사 쿼터입니다. 이해솔 뱅크 샷 두 점 득점.
아하.
선수가 겹치면서 넘어졌습니다. 홍상민이 던져보는데요. 결국은 넣네요.
하하하하하하.
<laughs> 결국은 홍상민까지.
마무리가 안 되었죠.
예, 약간 스텝이 좀 모자라지 않았나. 자, 그리고 프레디가 리바운드 이후에 득점. 건국대 하주영 선수 스텝 백 들어갑니다.
어.
정확해요. 두 점. 자, 연세대학교와 건국대학교의 이번 시즌 첫 번째 맞대결, 연세대학교가 구십사 대 육십칠로 건국대학교를 잡아내면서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에 당한 패배를 갚아주는 연세대학교입니다.